안녕하세요. 임이찬티비의 임이찬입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인천 랜더스필드에서 만나요. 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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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뿅을 해서 지금 인천 랜더스필드에 왔거든요. 그러면 한번 들어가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고고싱! 뿅!
아, 쳐보니까 그렇게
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도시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. 오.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도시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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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예.
노시환 노시환 노시환. 야, 이거 최연소 홈런 칠 때 됐는데 잠깐만. 글러브 어디지?
글러브?
항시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고. 언제 날라올지.
안타! 최은성!
홈런 최은성!
최은성! 최은성! 최은성! 최은성!
오! 연속했다.
최은성 저 하늘로 날아올라 빛이 되리라. 오 한화 최은성.
아, 올라온다,
안치홍!
그렇지, 번트 작전 나와야지. 아, 이건 스타일이다.
치호 한화 안치홍 승리를 위하여. 오 한화안치오 한화안치오 승리를 위하여. 오, 여보 있어, 더 있어.
야, 일 점이라도 내자, 일 점이라도. 안타 하나 쳐줘라. 그지? 아, 이거 아웃, 타, 아웃 타이밍이다.
진짜? 진짜?
포함한 삼 루 내야에 계신 분들은 안전하게 일 루 내야 혹은 일 루 외야로 이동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